자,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자, 정면 볼까요? 자, 왼쪽 보실게요. 자, 왼쪽 끝까지. 자, 오른쪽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자, 정면이요. 자, 왼쪽 보실게요. 자, 꽃다발 들고 찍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보실게요. 오른쪽. 자, 정면이요.
예, 꽃 좀 보이게, 예.
자, 정면이요. 자, 왼쪽 보실게요. 자, 왼쪽 끝까지. 밀착해주세요. 밀착. 자, 오른쪽 보실게요. 시선 맞춰서. 자, 정면이요. 자, 왼쪽 보실게요. 왼쪽.
어, <laughs> 어, 삼 년 동안 열심히 다녔던 학교를 뭔가 졸업할 생각을 하니까 되게 홀가분하기도 하고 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친구들이랑 추억을 많이 못 쌓은 것 같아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성인이 된 앞으로의 저의 모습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친구들한테.
<laughs> 친구들아, 어, 일단 고생 많았고 그리고 어, 이제 잘 되고 나서 좀 더 열심히 해서 우리 같이 하, 그 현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어. 그 삼 년 동안 너무 고, 고생했고 <laughs> 고마웠어. 안녕.
자, 이제 성인 되고 하고 싶은 거 말씀해 주세요.
하고 싶은 거요? 어, 저는 그 멤버들이랑 심야 영화 같이 보고 싶고 또 일박 이일로 같이 여행도 가고 싶습니다.
어, 좋다.
자, 멤버분 하나 마이크 잡으시고요.
음.
이제 전원 성인인데 하고 싶은 컨셉 같은 거 있나요?
어, 저희가 그동안 긍정적인 이미지로 되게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어, 조금 더 성숙해지고 조금 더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모습으로 열심히 준비해서 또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예.
유정 씨 졸업 축하 멘트 한번 해주세요.
어, 저희 막내 유정이가 드디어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옆에서 삼 년 동안 열심히 학교 다니는 모습을 봐왔었는데 진짜 고생 많았다고 얘기해주고 싶고, 저희 같이 회식도 하고 이제 일박 이일로 여행도 가면서 좋은 추억 더 많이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유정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